자, 안녕하세요. 원장 선생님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일차 방정식 활용 문제 설명을 할 건데, 그, 그때도 원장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활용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한글식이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날 거고, 그 한글식을 세우기 위해선 반드시 뭘 해야 된다고요? 그래요. 여기에 한글로 이제 식들을 좀 적어줘야 돼요. 그래서 잘 모르기 때문에 원장 선생님이 이제 좀 난이도가 있는 중문제 위주로 해서 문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구백팔십구 번. 자, 읽어보셨다고 치고요. 구백팔십구 번을 읽어봤다고 치고 이제 원장 선생님이랑 한번 한글식을 세워보겠습니다. 자, 문제가 연속하는 세 짝수 중에서, 자, 첫 번째 나온 얘기가 뭐예요? 연속하는 세 짝수예요. 그죠? 이 연속하는 세 짝수를 어떻게 한글로 만들 거냐 이거예요. 식으로. 그죠? 어쨌든 첫 번째 연속하는 세 짝수. 자, 두 번째가 뭐 있어요? 가장 큰 수의 네 배. 가장 큰 수의 네 배는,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는이에요. 는. 이 는이라는 건 는을 써달라는 얘기입니다. 알겠죠? 나머지 두 수의 합보다 오십만큼 크다. 이것이 나머지 두 수의 합보다 얼만큼? 오십만큼 크다라고 했어요. 이것만큼 크다. 그럼 이걸 갖다 어떻게 한글식? 지금 두 가지 한글식을 세워야 되잖아요. 그지? 자, 뭐 연속하는 세 짝수의 한글식을 먼저 세우려면, 이거는 연속하는 세 짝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그냥 뭐예요? 수를 쓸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수, 수, 수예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세 수 중에서 연속하는 세 짝수라고 했으니까 짝수는 숫자가 얼마씩 커지지? 그래, 두 개씩 커져. 이, 사, 육 이렇게 이씩 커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첫 번째 수면 두 번째 수는 뭐, 뭐가 되겠어요? 그렇죠. 여기다가 수 더하기 이, 수 더하기 사가 되는 거예요. 이해돼요? 네, 이렇게 먼저 만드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가장 큰 수의 네 배라고 했으니까 가장 큰 수가 이거잖아요, 이거. 그지? 그럼 수 플러스 사의 몇 배? 네 배니까 사를 곱하겠죠. 그죠? 사를 곱한 것은 나머지 두 수의 합에 얼만큼? 합보다 오십만큼, 합보다 오십만큼 크다고 했으니까 수 더하기 수 더하기 이 더하기 오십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. 여기에서 뭐라고 그랬어? 수가 얼마? 네, 이 수를 원장님이 이렇게 잡았는데 이걸 x로 잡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사의 x 플러스 사하고 수 x, 수 x 더하기 이 더하기 오십은 이렇게 해서 방정식이 세워지는 거죠. 그러니까 순서대로 이러한 한글식을 세운 다음에 방정식을 세워가는 거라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이건 이제 첫 번째 풀이고, 두 번째는요, 문제를 잘 보면 뭘 구하는 거야? 네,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뭘 구하는 거라고요? 네, 가장 큰 수를 구하는 거예요. 가장 큰 수.
그러니까 이번에는 뭘로 잡아? 수, 수, 수인데 이걸 구하는 거니까 얘에서 나머지를 계산해주면 이건 빼기 이고 빼기 사 해서 계산해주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항상 한 개씩 세울 때 중요한 부분 잘 들어. 한 개씩을 잘 세우면 그만큼 식이 쉽게 세워지는 거고요. 한 개씩을 잘 못 세우면 당연히 못 세워져요. 그러니까 한 개씩을 많이 써보고 생각해보고 그래야지 이 활용 부분은 충분한 연습이 된다는 겁니다. 아시겠어요? 네. 어쨌든 마저 할게요. 이렇게 돼 있으면 가장 큰 수를 수로 잡았으니까 수 곱하기 사는 나머지 수 빼기 사 더하기 수 빼기 이 하고 더하기 오십 하면 나오겠죠. 똑같죠? 사 엑스는 x 빼기 사 더하기 x 빼기 이 플러스 오십 해서 x를 구하면 돼요. 아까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차이는요. 첫 번째는 이 x를 어떻게 했어요? 맞아요. x를 이걸로 구했기 때문에 x에 더하기 사를 해야지 나온 거고, 이번에는 그냥 바로 x만 구하면 답이 되는 겁니다. 이런 것처럼 한 개씩 세울 때 뭐라고? 반드시 이런 미지수를 잘 한 개씩을 잘 세워야지 그 다음 미지수 잡기도 편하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네. 자, 구백팔십구 번까지 했습니다. 자, 유형 이 번 했고요. 자, 다음 문제는 다음 강의 때 또 볼게요.